어, 그냥 때리기만 해도 지워지네? <laughs> 어, 너무 신기해요.
신세계죠?
저희는 본격 식후방송이 컨셉이에요.
아, 그래요?
네.
그럼 밥 먹으면 이거를 꼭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밥 먹고. 그렇지. 네, 밥 먹고. <laughs>
이걸 안 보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죠?
네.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이 전화 오면은 식사하셨어요?
음,
맨날 물어봐요.
아,
인사가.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음. 아저씨체네요, 이게.
네, 약간 그런, 그런 느낌?
네. <laughs>
이거는 뭐 선택하시면 돼요.
음.
뭔가 여기랑 여기랑 딱 뭔가 차별이 있는 느낌?
어, 네. 네네.
음, 이렇게. 이게 더 낫죠?
네. 이게, 이게 원장님 손인가요?
네, 이거 제 손이에요.
오, 오.
똑같죠? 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정말 특별하고 특별한 분을 만났는데요. 제가 부탁을 드리러 왔어요. 우리 아인 캘리그래피 우리 김나현 원장님, 작가님, 네, 어, 배웠, 뵈러 왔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잠깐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
반갑습니다. 아, 네. 저는 아인 캘리그라피 디자인 학원 원장이자 아인 캘리그라피 디자인 협회 협회장이고 은방이네 사장이자 아인 컴퍼니 대표입니다.
네, 네. 은방이가 누군데요?
저희 큰아들이고요.
아들 이름이구나.
큰아들의 태명이에요.
아, 태명.
네, 진짜 이름은 아니고, 네, 그 이름으로 처음에 집에서 소소하게 시작하다가 이렇게 잘 돼서 은방이네라는 사업체도 생겼습니다.
진짜 이 캘리그라피계에, 대한민국 캘리그라피계의 입지전적인 인물이시죠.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몇, 얼마 전에 서민갑부 방송도 제가 잘 봤는데요. 오늘, 어, 제가 또 이렇게 부탁드린 글씨가 이렇게 또 멋지게 나왔습니다.
네.
어, 선생님 요거 좀 작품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작품, 작품이라기보다는 저는 이제 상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일단은 유튜브를 하시는 폰아저씨 사장님의 부탁이기 때문에 유튜브 마크를 넣었고요.
<laughs> 네. 음. 네. 네.
그리고 그 본격 식후 방송 강조가 되어야 한다.
네. 네.
그렇지만, 어, 주인공이 또 둘이면 조금 재미가 없거든요. 둘 중에 하나를 살짝 더 크게 하는 게 좋아서 이거는 이제 큰 타이틀, 그다음에 약간 더 이제 설명하는 타이틀, 그다음에 아래에 설명을 이렇게 넣고요.
네. 네. 네.
좀 귀염귀염하게 하트랑 좋아요 손 표시도 넣습니다.
네. 원장님 손. 또 이렇게 손이 또 출연해 주셨습니다.
네, 제 손입니다. 제 손입니다. 네네.
아, 저는 이거 이렇게 붓글씨로만 쓰는 줄 알았는데 이런 식으로, 그죠?
네네. 네. 네. 네.
근데 이거를 아이패드?
네.
아우, 저는 원장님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스마트한 분이신지 몰랐어요.
<laughs>
<laughs> 핸드폰을 이렇게 막 지저분하게 갖고 다니시는데, 그죠?
필름 하나 붙여주시나요?
아유, 그럼요. 당연하죠. 네.
네.
어, 이걸 그냥 쓱싹쓱싹. 어, 진짜 전 방송에서 쓱싹쓱싹 하길래 그냥 연출된 건 줄 알았더니 제가 실제로 눈을 보니까, 어, 거짓이 없이 그 리얼한 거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어요.
네. 음, 네. 아, 네. 아, 네.
그 짬뽕집, 두부집 막 이런데 막
오히려 방송에서는, 네. 방송에서는 오히려 더 길게 쓰라고 했거든요. 더 오래.
카페 벽화 만드는 것도 막,
네, 제가 너무 빨리 하니까 이렇게 하면은 너무 쉽게 돈 버는 것 같잖아요 하면서 조금 길게 하면 더 <laughs> 좋지 않겠느냐 이랬는데 뭐 하는 게 워낙 좀.
예. 거의 그 방송 말미에 어디 바닷가 쪽에 있는 카페 거기 찾아가서, 어, 되게 좋아서 정말, 정말 자기 일을 즐기면서 하는 것 같은 게 느꼈어요.
네, 맞아요.
하나 딱 했다가 원 플러스 원인가 이렇게 해서 옆에 하나 더 하셨잖아.
네, 자세히 보셨네요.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앞에 딱 들어갑니다.
크, 멋집니다.
이거는 서울에서 서민갑부 삼백 회 특집 방송 촬영을 할 때였고요.
네. 삼백 회 특집이요?
네, 삼, 제가 서민갑부 세 번 출연했어요.
세 번이요?
네, 한 번은 사월, 이백칠십오 회, 그 다음에 시월, 네, 그 다음에 또 불러주셔서 삼백 회 특집에 또 출연하고 삼백일 회에도 출연하고, 그래서 삼백 회에서 족발집 천장에다가 글씨를 쓰는 장면인데 방송에서 찍으셨던 건 아니고 이제 네, 열 명 초대받았어요.
제가 본 게 그거잖아요. 아, 특별 게스트로 출연하신 거네요? 삼백 회 기념으로? 음,
네, 그 중에 한 명이었고, 각각 전문가들이, 그 서민갑부는 각각 전문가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인테리어 전문가, 뭐 무슨 전문, 간판 전문가.
각 분야에.
근데 그 전문가들 한 명씩 다 초대를 받아서 그분들이 재능 기부로 망해가는 가게를 살려주는 프로젝트였어요.
아,
그래서 그때 참여를 했던 거고, 이 장면은 제가 천장에 굉장히 장문의 글을 써야 되는데 중간에 잠깐 구상을 하고 있는 타이밍이었는데 그때 인테리어 갑부님이 찍어주셨어요.
예.
이, 이 사진을. 되게 아끼는 사진입니다.
사- 이걸 만들어서 여기다 붙이는 게 아니라 직접 거기다 쓰는 거예요?
네, 위에다 썼어요. 미련해 보이죠? 근데 왜냐면 멋있으니까. <laughs> 이렇게 썼습니다.
퍼포먼스네요, 퍼포먼스.
네, 퍼포먼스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고 나서 그 다음날 한의원에 갔습니다.
예, 예.
물리치료 받으러.
그랬을 것 같아요.
네, 고개랑 허리가. 그래서 이, 이 두 작품 이번에 저는 출품을 했고요. 네.
그림이 이렇게 딱 함께 하니까 더 뜻깊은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한국화 배운 지 이제 일 년 육 개월이 지나서 조금 편안하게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어서.
아니, 지금도 이렇게 한국화를 또 이렇게 배우고 계시더라고요.
네, 지금 화요일하고 수요일 오전이 한국화 반이라 교수님 오셔서 직접 수업을 해주시고요.
예, 예, 예.
그다음에 다른 이렇게 회원들도 다양한 작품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제가 작년에 전시회 갔을 때 그 친절했다라는 그 작가님도 혹시, 어, 다음에 그분 뵈면은 제가 정말 친절해서 고마웠다고.
네, 네. 네, 계세요. 김, 김연경. 네, 친절하기만 한 게 아니라 예뻐요.
네.
또 마음도 예쁘고 얼굴도 예쁘고.
이런 글씨를 어떻게 쓰게 되는지를 스토리를 알려줘서 너무 그때 뜻깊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 작가님도 작년에는 초보자로 참여를 했었지만 올해는 경력자로 참여를 했습니다. 선배님으로 당당하게 멋지게.
자기 그림만 설명해 준 게 아니라 그 전시회 안에 있는 작품들을 다 알려주더라고요.
네. 네, 네.
어,
정말 보신, 보시는 분들은 정말 고맙죠. 그런 분이 계시면.
네, 네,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도슨트?
네.
응, 그런 느낌이었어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인스타만 다섯 개, 그 다음에 블로그, 카카오 스토리 하고 카카오 채널 따로 있고요. 그리고 유튜브 하고요.
몸이 몇, 몇 개인가요?
그냥 수시로 짬 날 때, 네, 애기 재울 때 합니다.
응. 거기다 또 애엄마잖아요. 아,
<laughs> 네. 그리고 일단 저 진짜 인스타도 진짜 열심히 해요. 이게 제 인스타거든요.
인스타. 음, 이월에 상주 지역화폐가 개발이 됐는데, 카드, 네.
그러니까 대전, 대전 지역 화폐처럼.
네, 대전, 대전에는 온통대전, 상주는 상주화폐.
오. 응.
이렇게 카드형으로는 제 글씨가 들어갔습니다.
어.
지폐형으로는 안 들어갔고요.
네.
네.
너무 멋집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이비에스 타이틀이요?
네, 로망대로 살아볼까 해서, 네, 사 회차 프로그램인데, 파일럿 프로그램인데, 그 개그맨 김진수, 이훈, 그다음에 이광기, 배다해 그런 연예인분들이 나옵니다.
로망대로 살아볼까? 어. 다 사연 있는 분들이네.
네.
<laughs>
<laughs> 실렸는데 사진이 좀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앞에 그 속에 있는 사진은 마음에 들고요. 참고로 이것도 제 글씨입니다. 전시 타이틀을 썼었고, 여기 보면 이제 표지는 협회 회장에서 나오고, 여기 여섯 페이지로 제 이야기가 들어가 있어요.
음.
이렇게 긍정의 붓으로 쓴. 네, 제가 상당히, 네, 저 이 사진 너무 좋아해요.
이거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린 노는 물이 달라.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음, 제 최대 장점이 긍정, 긍정 마인드.
긍정?
네. 뭐 된다 하면 되는 거고, 한번 어렵다 해도 한번 해봐 하면 하는 거고. 네, 그겁니다. 여기 보시면 은방이네 사업을 급성장시킨 원동력이 뭔가? 그냥 긍정이에요. 그냥 혹시 모를 도전이 두려운 이유는 혹시 모를 리스크 때문인데, 그 리스크 또한 타격이 크지 않은 범위 안에서 사업을 실행하고, 아, 이번에 이만큼만 해보자 해서 성공하면 확장하고 안 되면 말면 되지 뭐, 이런 생각. 하면 되지 뭐. 그러, 그렇게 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 채널도 부족하지만 다음에 또 출연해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 이렇게 해서 나와요. 그래서 저희 그때 시험 보신 선생님들하고 같이 찍은 사진이고, 이것도 제 작품. 이것도 잘 보시면 추락이라는 글자 때문에 뭔가 좀 이렇게 어두워 보이는 느낌이 있지만 사실은 되게 반어적인 표현이고요. 높이 오르지 않으면 추락하지 않는다. 곧 높이 올라본 사람만이 추락을 해본다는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추락했다고 낙담하지 말고 나는 어쨌든 가보긴 가봤으니까 추락을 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하라고.
음.
땅바닥에 붙어 있으면 추락할 일이 없잖아요. 근데 올라본 사람이 추락을 한다.
이 글씨를 본 사람들이 그 선생님 글씨를 통해서 어, 자기 삶을 뒤돌아보잖아요.
네. 네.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 힘을 얻을 것 같아요.
네.
하나이글스도 내년에 선생님 기운 받아서 <laughs> 좋은 성적 거뒀으면 좋겠다.
제가 어려운 일이긴 한데 응원하겠습니다.
네.
지하상가 폰아저씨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원장님도 유튜브 채널이 있으시죠?
저도 네, 김나현 캘리그라피 티비 구독,
김나현 캘리그라피 티비?
네, 김나현 캘리그라피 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